자, 그럼 이어서 예제 1번부터 문제풀이 진행하도록 할게요. 문제 볼게요. 자, 7의 제곱근을 A라고 하고요. 26의 제곱근을 B라 할 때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게 문제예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밑줄 한번 쳐볼게요. 자, 7의 제곱근, 내가 뭐의 제곱근. 자, 연습 한번 하는 거야. CF 뭐 참고인데요. 뭐 사실 위에서 했던 아주 중요한 개념이긴 해요. 자, A의 제곱근 뭐라고? A의 제곱근이라는 표현이 보이면 그걸 가지고 너가 어떤 식으로 바꿀 수 있어야 된다 그랬지? 그렇죠. 어떤 애를 제곱했어. 어떤 수 x를 제곱했어. 그랬더니 누가 나왔다는 얘기야? A가 나왔다는 얘기야. 이때 여기 있는 이 x요. 여기 있는 이 x를 뭐라고 부른다고? X를 a의 뭐라고 한다고요? A의 제곱근이라고 한다. 이 표현을 잘 기억을 하셔야 된다고 했어. 한번 해볼게. 자, 7의 제곱근이에요. 뭐라고요? 7의 제곱근. 그러면 어떤 수 x를 제곱해서 누가 나왔다는 얘기야? 7이 나왔다는 얘기야. 그때 그 x를 구하시는 겁니다. x는요, 뭐가 된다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이라고요. 되셨어요? 자, 그러한 a를 a라고 하래. 따라서 a는 뭐가 되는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필요한 건 뭐죠? a의 제곱이 필요하죠. 그래서 선생님은요, a를 제곱할 거예요. 자, 그럼 이 아이를 제곱하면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을 뭐 하는 거야? 제곱하는 거잖아. 자, 그럼 제곱을 하시면요, 여러분. 플러스 마이너스는 상관없이 항상 플러스가 될 거고, 루트는 제곱이랑 같이 날아가서 뭐가 된다? 7이 된다. 그래서 a제곱은 뭐가 된 거야? 7. 이렇게 된 겁니다. 되셨어요? 예. 자, 그 다음 빨간색 펜으로 바꿔서, 자, 이번엔 얘를 해볼게요. 26의 제곱근이래요. 뭐라고요? 26의 제곱근. 얘들아, 뭐뭐 a의 제곱근이라는 표현이 보이면 어떡하라고? 자, 어떤 수 y를 제곱했어요. 뭐라고요? 어떤 수 y를 제곱했더니 누가 나왔단 얘기야? 26이 나왔단 얘기야. 되셨어요? 자, 그때 y는 뭐가 되는 건데? 그때 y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6 되는 거 괜찮아요? 괜찮아? 자, 그런데 그 아이를 누구라고 하래요? 그거를 b라고 하래요. 그래서 얘가 뭐가 되는 거야? b가 되는 거야. 그래서 b가 뭐가 되는 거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6이 되는 거예요. 되셨어요? 그런데 내가 필요한 건 뭐야? b의 제곱이 필요하다. 그래서 자, b의 제곱은요. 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6을 제곱하는 거잖아. 제곱하시면 뭐가 돼요? 양수가 되니까 플러스가 될 거고 제곱이랑 루트랑 사라져서 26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b의 제곱은 뭐가 된다? 26이 된다. 자, 문제에서 걔네 둘을 뭐 하시래요? 더해라. 더하라 그랬어요. 빨간색이 바꿨냐? 어쩔 수 없어요. 자, 더하세요. 그럼 뭐가 돼요? 33이 된다. 따라서 이 문제의 정답은 33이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 별거 아닙니다. 그래서 어떤 수를 제곱해서 누가 됐냐 이것만 체크하시면 되고요. 자, 우리 처음 배우는 내용이니까요. 유제 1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유제 1번 볼게요. 보시면요. x는 5의 제곱근이다 라고 되어 있어. 자, 그럼 일단 볼게. 박스 쳐봐.
자, 5의 제곱근이래요. 뭐라고요? 5의 제곱근. x라는 것 자체가 5의 제곱근이래. 그러면 이 얘기야. 어떤 수를 제곱했는데 그 어떤 수가 하필이면 x였던 거야. 자, x를 제곱했더니 뭐가 됐대요? 5가 됐대요. 되셨어요? 자, 그때 우리는 x는 뭐가 되는 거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가 될 거 아니야? 맞아요? 자, 그럼 이 표현이에요. 그럼 이거이다. 식으로 바로 나타낸 것은 누구냐? 라고 물어봤을 때 지금 이 표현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요. 정답 몇 번 된다? 5번 된다. 그리고 x도 구해라 라고 한다면 x도 구하실 수는 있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연습하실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내려가서 자, 예제 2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직각삼각형의 자, 한 변의 길이 구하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쪽 그림의 삼각형 ABC에서 자, 지금 현재 선분 AD랑 선분 BC가 서로 뭐예요? 수직, 직교하고 있어요. 자, 그때 너의 길이가 13cm, 네 길이가 6cm, 너는 12cm일 때 나한테 구하려는 게 뭐죠? 선분 AB의 길이야. 그래서 구하려는 선분 AB의 길이를 선생님이 X라고 놓을게요. 자, 그래서 나 여기 뭐라고 놨다고? X라고 놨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봤더니 뭐가 보이냐면요. 여기 있는 직각삼각형 뭐라고요? 여기 지금 직각삼각형 보이지 않아요? 직각삼각형 보이지? 그런데 여기가 12고 여기가 13이야. 그럼 너는 여기 구할 수 있니 없니? 있죠. 선생님은요, AD의 길이 바로 구할 수 있는데요. 어떻게요? 5cm인데요. 왜요? 얘들아, 12하고 13 보이면 이거 5, 12, 13 아니야? 이건 피타고라스 수 아닙니까? 얘들아, 이 정도의 피타고라스 수는 반드시 외우고 계셔야 돼. 만약에 못 외웠으면 네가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이 아이를 구하시면 되는데 나는 외웠으니까요. 그리고 외워야만 하니까요. 자, 그래서 얘가 뭐가 돼요? 5가 된다. 자, 그 다음에 자, 직각삼각형 또 보여요? 여기 직각삼각형. 자, 근데 이 아이는요, 5하고 6이 보이고 이걸 x라고 놨어. 이거는 피타고라스 수가 없잖아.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외우고 있는 피타고라스 수가 없다는 얘기야. 자, 그럼 이 아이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셔야겠네요. 맞아요? 자, 그럼 x는 어떻게 되는 거야? 어디다 쓸까? 여기다 쓸까? x는 자, 빗변의 길이잖아. 맞아요? 자, 그럼 빗변의 길이는 루트 여시고요. 자, 나머지 두 변의 길이를 각각 제곱한 다음에 더한 값과 같다. 자, 5를 제곱하시면 25가 될 거고요. 자, 6을 제곱하시면 36이 되겠죠? 자, 그럼 계산하시면 뭐가 됩니까? 루트 51 나오는 걸 볼 수가, 루트 51에 61 올라가는군요. 루트 61 되는 걸 볼 수가 있겠네요. 자, 따라서 x가 뭐가 된다? 루트 61이 된다. 그런데 단위 쓰셔야겠죠? 따라서 답은 뭐가 된다? 루트 61cm다 해서 답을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이해가 되셨어요? 예, 좋아요. 자, 내려가서 하나 더 해볼까요? 자, 유제 4번 할까요? 예, 유제 4번 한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쪽 그림의 삼각형 ABC에서 자, 지금 너랑 너가 직교하고 있으니까 여기도 90도, 여기도 90도겠죠? 자, 그 다음에 네 길이가 10cm, 너 11cm, 너 8cm일 때 나한테 구하려는 건 선분 CD의 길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구하려는 걸 선생님이요. X라고 놓을 겁니다. 되셨죠? 최종적으로 X 구하신 다음에 단위 cm 들어오셔야 됩니다. 왜? 센티미터가 눈에 보이잖아요. 맞죠? 자, 그때 선생님은요. 어머! 직각삼각형이 보이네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하면, 그죠? 너는요. 선분 AD의 길이 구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자, 10이고요. 8이에요. 기억나요? 6, 8, 10이요. 피타고라스 수죠. 얘들아, 피타고라스 수 중에 제일 유명한 게 뭐가 있어요? 3, 4, 5가 있지. 그럼 3, 4, 5에다가 각각 2 좀 곱해봐. 2 곱하고 2 곱하고 2 곱해봐. 그럼 바로 뭐 나와? 6, 8, 10 나오는 거 보여? 그래서 얘가 피타고라스 수잖아. 그죠? 자, 그래서 여긴 뭐다? 6이다. 자, 그 다음에요. 직각삼각형 하나 더 있죠? 여기요. 이 아이는 내가 외우고 있는 피타고라스 수가 아니기 때문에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셔야겠네요. 자, x 구해볼까요? x는, 자, x 빗변의 길이가 아니잖아. 그럼 어떡하라 그랬지? 루트 여시고요. 이거 언제 배워요? 우리 2학년 때 배우시죠? 루트 여시고요. 자, 빗변의 길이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나머지 변의 길이의 제곱을 뭐 하셔야 돼요? 빼주셔야겠네요. 이렇게. 자, 그럼 얘는 뭐가 됩니까? 루트 얘들아 121에서 36 좀 빼주겠니? 빌려주실 거죠? 자, 그럼 뭐가 됩니까? 짠짠 계산하시면 루트 85가 나오네요. 자, 만약에 루트 안에 제곱수가 있으면 나와 주셔야 되거든요. 자, 그럼 85 혹시나 소인수분해 한번 해볼까요? 5, 1은 5, 5, 7 안 나오네요. 이 아이는 5 곱하기 17이기 때문에 나오지가 않네요. 따라서 x는 뭐가 된다? 루트 85가 된다. 단위 쓰셔야 되잖아요. 따라서 답은 뭐가 된다? 루트 85cm다 해서 답을 누구요? 그쵸. 선분 CD의 길이를 구하실 수 있다는 거 잘 정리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예제 3번이에요. 자, 다음 중 그 값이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는, 자, 이 문제에다가요. 별표를요. 3개 치시는 거예요. 시험에 나올 가능성 거의 99.9%거든요. 물론 이 표현이랑 똑같이 나오진 않겠죠. 하지만 여기서 나오는 표현이 그대로 나올 겁니다. 자, 볼게요. 자, 그 값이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는 이라고 되어 있어요. 보세요. 잘 봐야 돼. 1번 너무 중요해. 루트 36의 제곱근이래. 얘들아, 루트 36이 정리가 돼 있어요? 안 돼 있어요? 안 돼 있잖아. 루트 36은 나와야 돼. 뭐로 나와요? 6으로 나올 거야. 맞아? 그래서 1번 선택지는 결국엔 6의 제곱근을 구하라는 얘기야. 얘들아, 6의 제곱근이라는 표현, 뭐뭐의 제곱근이라는 얘기는 어떤 수를 제곱해서 누가 됐다는 얘기야? 6이 됐다는 얘기잖아. 그때 x는요, 6의 제곱근이 될 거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이 나오겠네요. 되셨죠? 자, 그 다음 2번 볼게요. 자, 제곱근 6이야. 뭐라고? 제곱근 6. 자, 여기서 잠깐 선생님이 정리 한번 할게요. 자, a의 제곱근이다.
A의 제곱근이다 라고 했을 때는 어떤 수를 제곱해서 A가 됐다는 얘기고, 자, 그때 X는 어떻게 된다 그랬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가 된다고 했었던 거 기억나? 자, 그래서 A의 제곱근이다 라는 표현의 결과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가 결과예요. 되셨어요? 의가 보이잖아? 의가 보이면 플러스 마이너스 하고 루트 열려야 돼. 물론 루트 바깥으로 튀어나오면 나와줘야 되고. 자, 그런데 또 어떤 표현을 배우게 되냐면요. 그냥 제곱근 A요. 뭐라고요? 그냥 대놓고 제곱근 A라고 되어 있으면 말 그대로 제곱근이라는 게 루트고 근호잖아. 그럼 이거는 어떻게 바꾸면 되냐면 그냥 루트 여시고요. A를 얘기하는 거야. 아셨죠? 자, 제곱근이라는 표현은 루트잖아. 그래서 루트 A 이게 이 표현이야. 그래서 우리는 외우셔야 돼요. 자, 제곱근 A를 구해라 라고 하면 바로 루트 A만 쓰시면 돼요. 그런데 A의 의가 보여. 의가 보이면 어떡하라고? 플러스 마이너스가 들어와 있어야 돼. 되셨죠? 자, 그래서 2번 선택지 보실래요? 아, 그래서 다시 1번 선택지 봐봐. 6의, 의, 그 의가 있으면 어떡하라고? 플러스 마이너스 나오고 루트 6이라고. 되셨죠? 자, 그런데 제곱근 6이야. 그럼 어떻게 나오면 된다고? 그냥 바로 루트 6이라고. 자, 그럼 1번하고 2번하고 같은 거야, 다른 거야? 다른 거지. 1번은 플러스, 즉 플러스는 보통 생략을 하니까요. 루트 6이라는 애랑 마이너스 루트 6이라는 두 개를 가지고 있어. 근데 2번은 루트 6, 즉 플러스 루트 6 하나만 가지고 있는 거야. 지금 1번하고 2번은 뭐 한 거야? 다른 거야. 그치? 그럼 둘 중에 하나가 답일 수 있을 확률이 높아지네요. 자, 3번 볼게요. 어머! 6의 제곱근, 어머! 여기 있잖아. 6의 제곱근. 그래서 얘는 뭐가 되는 거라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이 되는 거라고. 답 몇 번이에요, 그러면? 답은 2번이 되겠다. 하지만 우리는 선택지를 다 보셔야 된다. 자, 4번 선택지 볼게요. 자, 제곱하여 6이 되는 수라고 했어. 어떤 수를 제곱해서 뭐가 됐대요? 6이 됐다는 얘기야. 자, 그러한 x는 누가 있다고요? 그렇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이 있다고. 되셨죠? 자, 그 다음에 5번 볼게요. 자, x를 제곱해서 6이 됐대요. 그거를 만족시키는 x값을 구하시래요. 그럼 x는 뭐예요? 그죠? x는 어떤 수를 제곱했더니 6이 됐대. 그 식이 지금 여기 있는 거고 그 식이 바로 지금 여기 있는 거잖아요. 다 똑같은 표현이네. 자, x는 뭐가 되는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이 되는 거네요. 되셨어요? 따라서 자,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는 누가 되는 거야? 그렇죠. 2번에 있는 루트 6만 되는 거. 그래서 답이 몇 번이라고 그랬죠? 답은 2번이 될 겁니다. 이해가 되셨을 거야? 이거 진짜 중요해. 자, 내려와서 한 번만 더 연습할까? 짜자잔. 유제 6번으로 한 번 더 연습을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면요. 자, 루트 49는 플러스 마이너스 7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얘들아!
루트 49는 그냥 뭐죠? 그냥 7이에요. 마이너스 나올 수 없어요. 루트 49는 뭐라고? 얘는 루트 7의 제곱이잖아. 제곱이랑 제곱근 날아가면 얘 어떻게 나와? 얘는 7로 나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얘는 틀려요. 2번 볼게요. 자, 제곱근 요 아이는 3이니? 라고 물었어. 자, 그럼 얘들아 요 안에 좀 계산 좀 해보자. 자, 저기 있는 제곱을요. 여기도 제곱해줘야 되고요. 여기도 제곱해줘야 돼. 자, 맞아요? 틀려요? 맞죠? 그럼 얘는 뭐가 돼? 제곱근 다시 쓰면 제곱근 루트, 자, 안에 거 빨간색으로 제곱하시면 뭐가 돼? 플러스 3의 제곱이니까 9 이렇게 되는 거잖아. 맞아요? 정리 안 돼 있지? 정리 안 돼 있잖아. 제곱근 루트 9. 야, 루트 9 나온다고. 뭐라고? 3. 그럼 나보고 문제가 뭐야? 제곱근 3이라는 거야. 그럼 제곱근 3은 누가 돼요? 제곱근이라는 게 나왔으니까 루트 바로 열고 3이라니까. 그래서 3이 아니잖아요. 루트 3이지, 그지? 자, 그 다음에 3번 볼게요. 자, 3번 보시면, 자, 모든 수의 제곱근은 두 개니? 라고 물어봤어. 아니지. 그지? 정리하자. 자, 양수의 제곱근은요. 양수의 제곱근은 몇 개야? 두 개. 그 다음 0의 제곱근은 몇 개야? 0의 제곱근이 뭐야? 어떤 수 x를 제곱해서 0 됐다는 얘기잖아. 그러한 x는 0밖에 없어요. 그래서 한 개. 그 다음에 음수의 제곱근. 음수의 제곱근이라는 얘기는 뭐였어? 어떤 수를 제곱했더니 음수가 나온 거잖아. 그러한 애가 있어 없어? 없어. 사실은 고등학교 1학년은 있지. 근데 중학교 3학년은 없다고. 그래서 생각하지 않는다. 그런데 모두 두 개니? 아닙니다. 양수의 제곱근만 두 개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셔야 되죠. 그래서 3번도 틀려요. 그 다음 4번 볼게요. 자, 제곱근 125요. 자, 그럼 제곱근 125라는 얘기는 제곱근 125를 얘기하네요. 자, 그럼 여러분 125는요. 자, 소인수분해 좀 해볼까? 5, 20, 5, 5, 25. 5, 5, 25 이렇게 되네. 그럼 얘는요. 루트 5의 3승이란 말이야. 맞아? 그럼 5의 3승이니까 뭐만 나와? 5 하나 나올 수 있고 그 다음 남는 거. 그렇죠. 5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얘도 뭐가 되는 거야? 틀려요. 되셨죠? 그 다음에 5번 볼게요. 자, 9의 제곱근. 내가 말했지? 뭐뭐의 제곱근이다. 그러면 어떤 수 x를 제곱해서 뭐가 됐단 얘기야? 9가 됐다. 그때 x는 뭐가 되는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9가 되는 거고요. 그럼 얘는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의 제곱인 거잖아. 9가 3의 제곱이잖아. 자, 제곱 제곱근 날아가서 얘는 뭐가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 3이 되는데 그게 여기 있네요. 따라서 정답 몇 번이야? 5번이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죠. 이해가 안 되시면 한 번 더 들어주셨으면 좋겠네요. 됐죠? 자, 내려가 볼게요.
자, 예제 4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36, 이게 양의라는 표현 있지. 봐봐. 여기 양의 괄호, 여기 음의 괄호. 일단 없다고 생각하고 봅시다. 일단 없다고 생각하고 풀게요. 잘 봐봐요. 어떻게 푸는지 잘 봐. 자, 결국에는 파란색만 봐봐. 36의 제곱근 좀 구해봐. 얘들아, 36의 제곱근은 어떻게 돼? 36의 제곱근. 어떤 수를 제곱했더니 뭐가 나왔단 얘기야? 36이 나왔단 얘기야. 맞지? 그때 그 x는 뭐가 되는 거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6인 거잖아. 근데 루트 36은 나오잖아. 그지? 플러스 마이너스 6이 되는 거 맞아요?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6 중에서 그 중에서 양수요. 뭐라고요? 그 중에서 양의라고 했으니까 양수만 고르란 얘기야. 그러면 여기서 양수는 누구밖에 없어? 6밖에 없잖아. 그걸 누구라고 하래요? A라고 하래요. 그래서 A가 6이 된 거야. A는 6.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다음 한 번 더 연습할게요. 자, 보시면요. 음의는 괄호치고 일단 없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자, 그럼 81의 제곱근이야. 얘들아, 81의 제곱근은 어떤 수 x를 제곱을 했더니 누가 나왔다는 얘기야? 81이 나왔다는 얘기잖아. 맞아요? 자, 그럼 x는 누군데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81인 거고 이 얘기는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9를 얘기하는 거잖아. 그죠? 81은 9의 제곱이니까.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 음의 뭐라고? 그 중에서, 그 중이라면 플러스 9랑 마이너스 9를 얘기하는 거야. 그거 중에서 음의 제곱근을 b라고 하래. 그럼 누구란 얘기야? 음이니까 마이너스 9란 얘기네요. 자, 따라서 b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9다. 이렇게 되는 거라고. 자, 문제에서 a에서 b를 빼시래요. 자, 따라서 a에서 a가 뭐죠? A가 6이죠? A에서 b를 빼래요. 빼기 b는 마이너스 9예요. 자, 그럼 마이너스 개 분배할 거잖아. 계산하시면 뭐가 된다? 15 해서 답을 구해주시면 된다. 되셨죠? 자, 내려가 볼게요. 한 번 더 연습을 해봅시다. 자, 5.4땡이요. 어머! 5.4땡이요? 이거 뭐로 바꿔야 되니? 분수로 바꾸셔야 돼요. 분수로 바꾸는 방법 어떻게 하라 그랬지? 그렇지. 5.4땡이라는 얘기는 5.4444 이렇게 나가고 있는 애잖아. 맞아요? 선생님이 이 아이를 x라고 둘 겁니다. 이거는 중학교 2학년 때 했던 거야. 그 다음 순환 소수점 아래가 같아지게끔 선생님은 일정한 값 10의 거듭 제곱을 곱할 거예요. 일정한 10의 거듭 제곱. 자, 10을 곱할 거예요. 그럼 뭐가 돼요? 10x가 되겠지. 자, 그럼 10x는 뒤로 한 칸 가시면 뭐가 돼요? 54.4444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나갈 거란 말이야. 그지? 자, 그래서 위에서 아래를 뭐 할 거야? 위에서 아래를 뺄 겁니다. 빼주시면요. 10x에서 x 빼면 9x가 될 거고 0.4444444, 0.4444444 다 날아가고요. 자, 54에서 5만 빼면 되는 거네. 그럼 뭐가 돼요? 49가 되네요. 맞습니까? 그러면 x는 뭐가 되는 건데?
X는 9분의 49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겠죠? 약분 되나요? 안 되네요. 그죠? 자, 그래서 나보고 이 아이가 결국엔 이 아이인 거잖아. 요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셨죠? 그럼 문제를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잘 봐. 얘가 결국엔 얘가 된 거잖아. 그래서 문제를 다시 쓰시면 나한테 결국에 구하라는 건 9분의 49의 음의 제곱근을 구해라 라는 문제야. 그럼 난 어떻게 하라고 그랬지? 양의 더든 음의 더든 일단은 빼. 없다 생각해. 됐어? 없다 생각하고 일단 푸는 거야. 자, 그러면 9분의 49의 제곱근은 어떤 수를 제곱했더니 9분의 49가 됐대요. 그러한 어떤 수 x는 뭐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9분의 49가 되는 거 맞아? 그런데 9분의 49는 나오잖아요. 어떻게 나와요? 3분의 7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겠네요. 그죠? 자, 따라서 그 중에서 음이요. 그 중에서 뭐라고요? 그 중에 음이라잖아. 음. 둘 중에서 플러스 3분의 7이랑 마이너스 3분의 7 중에서 음 뭐예요? 마이너스 3분의 7이 되겠네. 그래서 답은 몇 번이다? 답은 2번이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죠? 순환소수 나오면 뭐로 고쳐라? 분수로 고쳐라. 지금 선생님이 이쪽에다 쓴 이 부분이요. 자, 색깔 하나만 추가할게요. 봐봐요. 내가 지금 여기 과정에다 이거는요. 솔직히 얘기하면 지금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중학교 2학년 때 했던 내용입니다. 순환소수를 분수로 바꾸는 과정이요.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려와서 예제 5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밑줄 한번 치셔야 될 것 같은데, 자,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제곱근을 나타낼 수 있는 수. 자, 근호 동그라미. 자, 근호라는 말이랑 뭐랑 똑같다? 루트. 똑같은 말이요. 제곱근. 제곱근. 글씨가 너무 안 이쁜데? 제곱근. 루트. 그 다음에 제곱근. 기호로 나타내면 이렇게 나타내면 된다고 했었죠. 자, 그때 자, 제곱근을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있는 거 한번 해보자. 나타내지 않고, 자, 끊어버려야 되겠는데. 나타내지 않고 제곱근을 나타낼 수 있는 수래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나보고 이거의 제곱근. 그거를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있니 물어보는 거야. 이거 조금 어렵지? 다시요. 다음 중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끊었어? 제곱근을 나타낼 수 있는 수요. 그러니까 그 무슨 말이냐면 1번 선택지에서 루트 25의 제곱근을 근호 없이 나타낼 수 있니 물어보는 거야. 2번에서는 144분의 49 이거의 제곱근을 루트 없이, 즉 제곱근 없이 나타낼 수 있니 물어보는 거야. 다시 한번 써볼게. 이 문제 좀 어려워요. 그죠?
마찬가지 3번도 0.4의 제곱근. 걔를 근호, 루트 없이 나타낼 수 있니? 물어보는 거고, 마찬가지로 4번도 이거의 제곱근. 걔를 근호, 루트 없이 나타낼 수 있니? 물어보는 거고, 5번도 마찬가지 이거의 제곱근을 루트 없이 나타낼 수 있니? 물어보는 겁니다. 자, 그럼 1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일단 1번은 정리가 안 돼 있어. 정리하셔야 돼. 루트 25라는 게 뭐랑 똑같은 거야? 5랑 똑같은 거지? 결국에 1번은요, 5의 제곱근을 얘기하는 겁니다. 얘들아, 5의 제곱근이라는 건 어떤 수를 제곱해서 뭐가 되는 거야? 5가 되는 거 맞아요? 그때 그 x요. 그 x는 누가 돼요? 맞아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가 되지? 얘는요, 근호 없이는 루트, 이 루트 없이는 나타낼 수가 없어요. 반드시 루트가 있어야지만 나타낼 수 있는 거거든. 그래서 1번은 뭐가 되는 거야? 안 된다. 2번 볼게요. 자, 144분의 49의 제곱근이래. 그 144분의 49의 제곱근이라는 얘기는 어떤 수 x를 제곱했더니 뭐가 됐다는 얘기야? 144분의 49가 나왔다는 얘기야. 그러한 x는요, 누구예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44분의 49 맞아요. 됐어요? 그런데 얘 나온단 말이야. 얘들아, 144라는 건 12의 뭐야? 제곱이잖아. 요거 하나는 외워도 121이라는 거 자체는 11의 제곱이고요. 그 다음 144는요. 그쵸? 12의 제곱이야. 잘 나오니까. 자, 그럼 얘는 뭐가 돼? 12. 자, 49는요. 7의 제곱이니까 7 이렇게 나오겠네. 자, 그래서 2번에 있는 144분의 49의 제곱근은요. 플러스 마이너스 12분의 7이야. 즉, 근호 없이, 이 루트 없이 나타낼 수가 있네요. 답 몇 번이야? 2번인 거야. 아까 1번은 뭐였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였다. 맞아요? 자, 3번 볼게요. 자, 0.4의 제곱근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런 거 정리하시라고요. 0.4 분수로 바꾸시면요. 10분의 4가 되겠죠? 자, 10분의 4의 제곱근을 구하래. 물론 약분하고 들어가도 돼. 근데 난 이 상태로 들어갈게. 자, 어떤 수를 제곱했어요? 그랬더니 뭐가 나왔대요? 어떤 수 제곱하시면 10분의 4가 나왔다는 얘기잖아. 자, 그러한 x를 찾아줘 라는 얘기야. 그럼 x는요? 그렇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0분의 4가 되겠죠. 자, 그럼 그 아이는요? 플러스 마이너스 10은 못 나오니까 루트 10이고 루트 4는 나오잖아. 제곱수 4가 2의 제곱이니까 2로 나오겠죠. 그래서 루트 없이는 나타낼 수가 없네요. 됐죠? 4번 볼게요. 자, 12의 제곱근이에요. 그럼 어떤 수를 제곱해서 12가 됐다는 얘기잖아. 맞아요? 자, 그러한 x는요? 그렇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2. 루트 12는요. 누구만 나오죠? 12가 4 곱하기 3이잖아. 그럼 4가 2로 나오고 3은 못 나와서 루트 3 이렇게 되겠지? 자, 루트 없이는 나타낼 수가 없어요. 근호 없이는 못 나타내. 자, 마지막 5번 볼게요. 자, 0.333333의 제곱근. 정리 안 돼 있지? 자, 0.333333이라는 거. 자, 기억나요? 우리 중학교 2학년 때 했었는데 0.x.
이 아이를 순환소수로 바꾸면 뭐가 된다? 9분의 x가 되는 거 기억나요? 지금 내가 이렇게 쓴 거는 얘들아, 이건 중학교 2학년 때 거야. 나는 지금 중3 맞아요? 중학교 2학년 때 거. 자, 그러면 그걸 이용해가지고 우리는 푸셔야죠. 자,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정리하시면? 정리하시면 9분의 3이지. 자, 9분의 3. 뭐 약분 하셔도 되고요. 자, 9분의 3의 제곱근이란 얘기는 어떤 수를 제곱했더니 9분의 3이 나왔다는 얘기야. 그때 그 x를 구하시오라는 거거든요. 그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9분의 3이지. 그런데 9는 나오잖아. 9는 3의 제곱이니까요. 그럼 뭐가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이 되네요. 자, 이거 밑에다 쓸까요? 계속 밑으로 쓰고 있었으니까. 얘는 뭐가 된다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9는 나오죠? 루트 9는 나왔어. 그다음 루트 3 이렇게 되네요. 근호, 루트 없이는 나타낼 수가 없네요. 자, 따라서 동그라미 친 걸 보시면 루트 없이 나타낼 수 있는 건 몇 번이었다? 2번이었다. 따라서 정답은 2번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자, 짜잔. 유제 10번으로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릴게요. 처음 배우는 내용이기 때문에 선생님 문제를 좀 많이 풀어주고 있는 상황이야. 자, 볼게요. 자, 다음 보기 중에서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끊어. 근호라는 건 이걸 얘기했지? 그걸 사용하지 않고 제곱근을 나타낼 수 있는 수를 모두 고르면 이라고 돼 있지? 자, 그럼 이거의 뭐요? 제곱근을 얘기하는 거야. 그게 루트 없이, 근호 없이 나타낼 수 있니? 물어보는 거고요. 자, 니은도요. 이거의 제곱근을 찾았을 때 근호, 루트 없이 나타낼 수 있니? 물어보는 거고, 마찬가지로 이거의 제곱근, 이거의 제곱근은요. 그죠? 루트 없이 나타낼 수 있니? 물어보는 거야. 자, 그럼 100의 제곱근이란 얘기는요. 어떤 수를 제곱했더니 100이 됐대요. 그러한 x는 뭐가 돼요? 그렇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00 맞아? 근데 루트 100은 10으로 나오잖아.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10이요. 이렇게 되네. 그지? 자, 그래서 루트 없이 나타낼 수가 있기 때문에 기역은 맞는 얘기네요. 2번 볼게요. 아, 2번이 아니라 니은이네요. 자, 니은은요. 자, 이 아이의 제곱근 구해라. 그럼 어떤 수를 제곱했더니 뭐가 나왔대? 121분의 25가 됐대. 자, 그러한 x는요. 누굴 제곱해야 돼? 그쵸? 루트에서 다 나오잖아. 그지? 루트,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얘들아, 봐봐. 이거 말이야. 나오지 않아? 121은 11의 제곱이니까 이거분의 이렇게 나오잖아. 그래서 이렇게 쓰겠다고. 됐죠? 자, 그래서 2번도 루트 없이 나타낼 수 있고요. 자, 디귿 볼게. 2번이 아니라 니은이요. 자, 디귿 볼게. 이 아이요. 바꿔주셔야 되죠. 자, 그래서 자, 저 아이를 x라고 놓을게요. 1.7777 이렇게 나가고 있는 거야. 자, 순환소수를 분수로 바꾸는 과정은요. 이 아이에다가 10의 거듭제곱을 적당히 곱할 건데 나는 10을 곱할게. 그럼 뭐가 돼? 자, 10x는 뭐가 됩니까? 자, 17.7777 이런 식으로 나가겠네. 자, 그 다음 위에서 아래를 뭐예요? 빼세요.
그러면 9x가 될 거고요. 자, 0.7777, 0.7777 날아갈 거야. 자, 그럼 17에서 1 빼면 16이 되겠네요. 따라서 x는 뭐가 돼요? x는 9분의 16이 된다. 그 x가 뭐였는데? 이 x가 순환소수로 x라고 놨었던 거잖아. 자, 9분의 16이야. 얘가 뭐라고요? 9분의 16. 그럼 나보고 9분의 16에 뭘 구하란 얘기야? 제곱근을 구하래. 자, 그럼 여러분 어떤 수를 제곱했더니 9분의 16 나왔어요. 그럼 그 어떤 수는 어떻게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9분의 16이지. 근데 루트 9분의 16은 9라는 건 3으로 나오고 16은 4로 나오잖아. 그래서 루트 날아갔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4 이렇게 되네. 자, 근호, 루트 없이 나타낼 수 있는 거 보여요? 근호라는 말이랑 루트라는 말 똑같다고 했어. 자, 그래서 응, 맞아. 그래서 디귿도 맞는 얘기네요. 따라서 정답 몇 번이야? 5번이 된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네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야. 굉장히 길게 달려왔는데 새로운 개념이 나왔기 때문에 잘 정리하시고 복습하신 다음에 다음 강의에서 또 보도록 합시다.